대통령이라는 자리는 사실 정치인이기도 하고 국가의 수장이기도 합니다. 대통령은 정치인이면서 행정부의 대빵, 국가의 대표이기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복잡한 위치에 있는 존재인데, 그러다 보니까 정치적으로 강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이 사람이 잘못을 하더라도 이 사람을 어떻게 끌어내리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박근혜 전, 대, 전 대통령 같은 경우를 보면 알겠지만 잘못이 없다고 하더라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수세에 몰리게 되면은 끌어내려오기도 합니다. 이게 뭐 민주주의랑은 맞지 않은데, 민주주의 프로세스와 법치에는 맞지 않은데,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는 오늘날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인 것도 사실이고, 이거는 그냥 우리가 현실이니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못하고 있는 건 이제 과반수 이상의 국민들이 이제 알아요. 아, 문재인 막상 맨날 박근혜 정부 욕하고 정말 자기가 잘할 것처럼 그렇게 떠들어대기 때문에 정말 잘할 것 같다 해서 기껏 뽑아줬더니 막상 하는 거 보니까 더 개판이다. 박근혜보다 더 무능하고 더 비리가 많고 더 더럽고 뭐 하나 나은 게 없다라는 것을 이제 깨달은 국민들이 과반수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참에 제가 과연 문재인 대통령이 탄핵을 당할 만큼 잘못을 했는지, 그리고 정치적으로 많이 어려워졌는지, 그리고 실제로 법적으로 볼 때, 법리적으로 볼 때 충분한 탄핵을 당할 만한 탄핵 사유가 지금 있는지, 지금 진행 중에 있는지 그 얘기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그러려면 일단 먼저 앞선 탄핵이 실제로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회에서 열세 가지 정도를 그냥 막 나열해 놓고 증거는 하나도 없어요. 증거라고 국회에서 증거라고 들이빈 거는 신문에, 언론의 기사예요. 언론의 기사를 증거라고 밀어넣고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버렸어요. 국회에서. 국회에서 한 탄핵은 일단 정치적 탄핵으로 볼 수 있겠죠. 법리적인 탄핵은 아니에요. 법적으로 맞지도 않아. 그렇지만 어쨌든 국회라는 정치인들이, 국회의원이라는 정치인들이 대통령을 탄핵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보니까 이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열세 가지를 크게 묶어갖고 이 증거라고 하는 거는 온갖 낭설과 유언비어와 기사들, 정말 사실관계와 팩트체크가 정확히 되지도 않은 이 기사들을 잔뜩 모아갖고 와갖고 이게 탄핵 사유다라고 들이밀었었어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관들이 보기에도 너무 말도 안 되는 문서를 들고 온 거예요. 국회가 열세 가지를 딱 나열해 놨는데 너무 이게 말이 안 되고 정리도 안 돼 있고 하니까 헌법재판관들이 아주 친절하게 이것을 요약을 해줬습니다. 열세 가지를 다섯 가지로 압축을 해서 요약을 해줬어요. 굉장히 친절하게 헌법재판소에서. 그래서 저는 이 다섯 가지 얘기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그 당시 설명을 했던 내용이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는 공무원 임용, 임용권 남용이에요. 박 전 대통령 지시에 의해서 문화부의 국장급 직원이 퇴직하고 그 당시 유진용이라는 전 장관이 결국 면직이 됐다. 이런 사례를 이제 국회에서 들이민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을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이 관련 인사에 개입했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이 유진용 전 장관의 면직도, 면직 이유도 분명해, 분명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말하자면 이 공무원 임용권 남용 이 부분은 무죄라는 거예요. 박근혜가, 박근혜 대통령이. 자, 두 번째, 언론 자유 침해입니다. 지금 언론 자유 침해라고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죠. 뭐 세무조사도 하고 온갖 압박을 하고 오죽하면 외신들이 기자 클럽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서갖고 굉장히 지금 문재인 정부를 규탄하는 성명서를 발표를 하기까지 이르렀어요. 하다 하다가 정말 이례적으로 외신 기자단들이 똘똘 뭉쳐서 아, 지금 문재인 정부의 언론 장악과 언론 탄압이 너무 심하다, 이런 성명서를 낼 정도로 그야말로 언론 자유를 침해하고 있는 정부는 오히려 지금 문재인 정부예요. 근데 어쨌든 이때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이 언론 자유, 언론 자유를 침해한다라고 우기면서 국회에서 탄핵 소추를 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이 뭐냐면 박 전 대통령이 압력을 행사해서 정윤에 관련된 문건을 보도한 세계일보 사장을 해임했다. 이거를 갖고 언론 자유를 침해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국회가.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는 헌재는 세계일보에 구체적으로 누가 압력을 행사했는지 분명하지도 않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관여했다고 인정할 만한 증거도 없다. 말하자면 이것도 박근혜 대통령 무죄다. 언론 자유 침해라는 거를 국회가 들고 왔지만 이건 무죄다라고 판단을 내린 거예요. 세 번째, 세월호 사건이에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있었던 세월호 사건. 이거는 생명권 보호 의무와 관련해서 대통령이 성실의 의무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이렇게 또 국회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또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한테 국민 생명과 신체 안전보호 의무를 충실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권한을 행사하고 직책을 수행할 의무는 있지만, 그러네, 그런데 대통령이 직접 구조활동에 참여해야 하는 등 구체적인 행위까지 의무로 발생한다고 보긴 어렵다. 그래서 이 책임을 다했는지 여부를 탄핵 절차 심판에서 판단을 할 수 없다. 말하자면 잘잘못을 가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하면서 아예 탄핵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결과적으로 세월호 사건 이것도 헌재에서는 무죄를 때린 거예요. 오히려 이 생명권 보호 의무도 문재인 정부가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지금 미세먼지가 정말 심각해져 있는 상태에서 전 정부 탓만 하고 있죠. 본인이 아무것도 안 해. 최근에 기껏해서 내세운 게 반기문을 앞세우고 반기문, 반기문이라는 사람을 바지사장처럼 앞세우고 난 다음에 뭐 위원회 같은 것도 하나 만들어 놓고 또 대통령은 뒤로 싹 빠졌어요. 무책임지는 거예요. 자기는 책임 안 져요. 문재인 대통령은 절대 책임지려고 하지 않아요. 문재인이 집권한 이후에는 대통령 책임제 국가에서 대통령, 대통령 무책임제 국가로 대한민국이 바뀌었습니다. 그냥 자기가 책임질 일 자체를 만들지도 않고 대통령이 책임져야 될 일을 위원회 하나 만들어 놓고 이 위원회가 덮어쓰게끔 해놓고 자기는 쓱 빠져나가고, 이것도 도저히 안 되겠으면 그냥 이명박 박근혜 전 정부 탓을 해요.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생명권 보호 의무를 위반하고 있는 것도 오히려 지금 현 문재인 정부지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었어요. 네 번째, 최순실 국정 개입 허용과 권한 남용. 이 부분만 헌재가 인용의 근거로 내세웠어요. 이것만 유죄로 봤습니다. 자, 박 전 대통령의 행위는 최순실 씨의 이익을 위해 대통령의 직위를 남용한 것이고 헌법과 국가 공무원, 공무원법을 위배한 것이고 기업 재산권과 경영 자율권을 침해했다고 판단을 했어요. 이것만 헌재가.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었던 걸 몰랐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이 최순실이 이런 행동을 하고 돌아다닌 걸 알았다는 증거도 없어요. 근거나 증거도 없어요. 그냥 알았겠지. 알았을 거야. 친한 사람이니까. 최순실과 박근혜가 가까운 사람이므로 최순실이 박근혜 대통령 몰래 하지 못했을 거야 라고 그냥 예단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박근혜 대통령이 몰랐다고 하는 것들이 근거가 오히려 나왔죠. 지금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만 감옥에 갔다 왔는데 이 이유가 오히려 삼성이 워낙에 엄청난 정보력을 보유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최순실이 삼성만 돌아다닌 게 아니라 뭐 이 사람 본명은 최서원이죠. 최서원이라고 하는 그 박근혜 대통령의 뭐 측근, 측근 중에 한 사람, 이 사람 미국의 박사학위를 갖고 있는 이 최서원이라는 사람이 나름대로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배운 사람이에요. 배울 만큼 배우고 나름대로 똑똑한 박사학위까지 갖고 있는 이 최서원이라는 사람이 여기저기 기업들을 뭐 솔직히 좀 뭔가 해먹으려고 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기저기 기업들한테 찾아갔을 때 그 기업에 있는 인사 담당자나 이런 사람들이 최, 최순실이라는 사람, 최서원이라는 사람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뭐 대통령 뭐 측근이고 이런 이런 사람인데 좀 내가 이런 일을 하려고 하니까 뭐 지원 좀 해달라 하고 기업들한테 찾아가서 설명을 하니까 이 기업들이 아, 그러세요? 잠깐만요. 제가 한번 그럼 청와대에 한번 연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최서원이 아, 그럼 하지 말라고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아, 하지 마라. 그럼 지원 안 받겠다. 지원 안 해도 되니까 전화하지 마. 이러고 그냥 도망치듯 나온 거예요. 여러 업체들이 여러 업체들을 돌아다닐 때 자기가 박근혜를 팔려서 지원을 받으려고 했지만 이 사람들이 최순실, 최서원이라는 사람을 모르니까 이 사람이 진짜인지 아닌지 청와대에 전화 한번 해보겠다고 하니까 최서원이 그러면 지원하지 말라고. 이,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몰랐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삼성은 워낙에 정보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최수원, 최서원, 최순실이라는 사람의 존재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삼성만 이 엄청난 정보력으로. 그래서 지원을 해준 거죠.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그래서 삼성만 걸린 거예요. 이거를 보건대 최순실의 최순, 최서원이라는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대통령이 직위를 남용한 게 아니고 오히려 대통령의 직위를 이 최서원이라는 사람이 이용을 해갖고 해먹으려다가 미수에 그쳤죠. 제대로 해먹지도 못했어. 실제로 받은 것도 없어요. 최서원조차도 미수에 끝났어요. 그, 그런, 그런 상태인데 그 헌재는 마치 박근혜가 당연히 알았을 거라고 예단을 하고 결정을 내린 겁니다. 자, 여기에 의혹이 제기될 때마다 이를 부인하고 오히려 의혹 제기를 비난해서 언론과 검찰, 검찰 등 견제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고 판단했다라고 헌재가 얘기, 얘기했는데 최순실 사건이 터지자마자 박근혜 대통령이 이걸 부인하거나 의혹 제기를 하지 않았어요. 바로 사과했죠. 오히려 오히려 정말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까지 덤터기 쓰면서까지 오히려 사과를 했고 그 이후에도 잠잠해지지 않으니까 재차 또 사과를 했어요. 언제 의혹 제기라고 비난하고 이를 부인했나, 부인했나요? 그냥 바로 사과했지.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헌재가 거짓말을 한 거예요.
검찰과 특검의 조사에 응하지 않았고 청와대에 대한 압수수색도 거부하는 등 조사에 응하지 않은 점도 국민의 신임을 배반했다. 청와대에 대한 압수수색은, 압수수색 거부는 박근혜가 한 게 아니죠. 황교안 권한대행이 한 거죠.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황교안이 한 거를 박근혜가 한 걸로 딱 이렇게 말을 바꿔서 이것도 하나의 근거로 집어넣었어요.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다 잘못됐어요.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 국정농단, 최순실 국정농단이라는 이 거짓 프레임만 인용을 한 거예요. 헌재가. 그리고 다섯 번째, 뇌물죄. 뇌물죄 관련 혐의인데 지금 다들 아시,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이 십 원 한 푼 받은 게 없어요. 뇌물 받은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뇌물, 이건 뇌물죄는 아니고 기업을 강요한 거다. 기업들한테 여러 가지 자금을 내도록 요구했다, 대통령이. 그래서 강요죄라고 묶었습니다. 헌재가. 자, 지금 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최순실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손혜원 의원이죠. 손혜원 의원이 목포를 통째로 해먹으려다가 걸린 사건이 있었어요. 대통령 부인의 백을 믿고 대통령 부인의 친구인 손혜원 의원이 대통령 백을 믿고 목포를 통째로 해먹으려다가 걸린 사건이 있었죠. 자, 지금 문재인 정부도 똑같은 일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오히려 진실로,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로. 그리고 강요죄. 평창올림픽 할 때 기업들한테 돈 내라고 돌아다니고 강요했죠. 박근혜가 한 거랑 똑같죠. 강요죄 해당되는 겁니다. 지금 오히려 국회가 탄핵을 하고 헌재가 인용한 거를 봤을 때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이 더 많은 해당 사항이 있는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오히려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도 없어요. 그나마 헌재가 인용했던 강요죄나 국정농단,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그나마 우기자면 강요죄만 억지로 엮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강요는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똑같이 했어요. 이미 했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이기도 해요. 거기다가 국정농단, 이거는 손혜원이라는 사람이 똑같이 해먹었죠. 실제로 이 사람은 훨씬 더 스케일이 크게 해먹으려다가 걸렸습니다. 언론 자유 침해도 지금 문재인 정부가 훨씬 더 언론을 장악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거는 사실 다 필요 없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헌법은 대통령은 헌법 제팔십사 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라고 돼 있어요.
말하자면 대통령은 내란죄, 외환죄 이게 아니면 그냥 임기를 보장해라. 대통령의 임기를 보장해야 된다 라는 얘기예요. 이 앞선 얘기는 박근혜 대통령의 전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드린 것이고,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앞에 있는 뭐 강요죄라든가 뭐 국정농단이라든가 이런 걸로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설사 박근혜 대통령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걸로 탄핵을 당했다 하더라도 똑같이 이것을 그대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적용을 해서 문재인을 탄핵시키는데 쓰기에는 좀 솔직히 말해서 좀 멋쩍죠. 왜냐면은 쟤네가 편법, 불법으로 위헌으로 대통령을 끌어내렸으니까 우리도 똑같이 갚아줘야 돼. 이거는 사실 뭐 법리상에도 맞지도 않고 정의에 입각한 부분에서도 옳지 못해요. 그러면 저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자, 대통령은 내란죄나 외환죄일 경우는 형사상 소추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외환죄가 뭐냐, 내란죄가 뭐냐 하는데, 외환죄가 뭐냐면 국가의 대외적 안정을 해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 이것을 외환죄라고 합니다. 좀 더 길게 말하면 외국이 자기 나라의 무력 행사나 적대적인 행위를 하게 하거나 적국을 위해서 인적, 물적 이익을 제공하여 국가의 존립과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범죄, 요거를 외환죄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외환죄를 저질렀다. 그리고 지금도 외환죄를 저지르고 있는 중이다. 그러므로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라고 헌법이 돼 있는데, 외환죄를 지금 범한 경우이기 때문에 형사상의 소추를 받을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싶은 겁니다. 자, 국가의 대외적 안정을 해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 지금 우리나라에서 미군이 철수하게 되면은, 그리고 미국과 전 세계 우방국을, 우방국에게 우리나라의 신뢰를 잃게 되면 국가의 대외적 안정이 해쳐지게 되죠. 우리나라가. 특히 미군이 철수가 되게 되면 우리나라의 대외적 안정이 해쳐지게 돼요. 지금 문재인 정부는 북한이 비핵화를 하지 않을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를 상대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거 대외적 안정을 해친 거예요. 국가의 대외적 안정을 해친 거예요. 외환죄입니다. 맞죠? 외환죄예요. 전 세계를 상대로 거짓말을 함으로써 대외적 안정을 해쳤어요. 우리나라의 외환죄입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를 추진을 하고 있어요. 낮은 단계 연방제를 하게 되면은 적화, 그 다음에는 적화가 됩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 그 다음 수순은 자연스럽게 적화통일이 되는 거예요. 북한은 우리나라를 적화하려는 야욕을 아직도 고대, 고대로 고스란히 갖고 있고, 우리나라만 북한을 흡수통일하는 걸 포기했습니다. 이것도 위헌이지만 어쨌든 이런 상태에서 낮은 단계 연방제가 되면은 북한이 우리나라를 적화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바뀌어요. 자, 외국이 자기 나라의 무력 행사나 적대적인 행위를 하게 한 행위, 외환죄입니다. 미국이, 아, 북한이 우리나라를 먹을 수 있도록, 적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게 낮은 단계 연방제인데 이걸 지금 하려고 하잖아요. 외환죄에 해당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그리고 적국을 위하여 인적, 물적 이익을 제공하거나 라고 돼 있죠. 흥진호 사건, 굉장히 미심쩍은 흥진호 사건도 있지만 명확한 거, 명확한 것도 있어요. 북한 석탄, 북한 석탄 수입 업체가 적발됐죠. 북한에 있는 석탄을 우리나라가 사준 거예요. 우리나라가 북한의 물건을 사줌으로써 물적 이익을, 이익을 제공했어요. 그리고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핑계 삼아서 지금 다량의 전기를 지원하고 있죠. 남북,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라는 게 있는데 여기 이 핑계로 지금 우리나라가 북한에 엄청난 양의 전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전기의 양이 대한민국 국민이 쓰는 평균 사용량의 백 배를 넘는다고 해요. 지금 연락사무소에 오십 명 정도가, 북한 사람 오십 명 정도가 상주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쓰고 있는 전기의 양은 우리나라 국민들 오천이백팔십 명이 쓰는 사용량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전기 사용량인가요? 그냥 딱 보면 여기서 어느 정도 써먹고 그 다음에 북한으로 빼돌려서 뭔가 다른 데 쓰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물적 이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적국에. 자, 우리나라와 북한은 지금 대치 중인 상태고 서로 전쟁, 전쟁을 하다가 휴전을 하고 있는 상태죠. 지금 아직 종전이 아직 안 됐어요. 휴전 중인 나라입니다. 그럼 뭐예요? 전쟁 중에 잠깐 쉬자. 이게 휴전이잖아요. 전쟁 상대방인 겁니다, 북한은. 그러면은 전쟁 중인 나라가 적국이 아니면 어떤 나라가 적국이에요? 전쟁을 하다가 잠깐 쉬는 나라. 적국이죠, 당연히. 전쟁 중인데. 전쟁 중인 나라, 나라인 겁니다. 북한은 적국을 위해서 물적 이익을 제공했죠. 전기를 지원하고 있고 북한 석탄을, 북한 석탄을 우리가 사주고 있고.
외환죄입니다. 외환죄. 그리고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개보수에 우리나라가 구십칠억을 지원을 했습니다. 물적 지원을 하고 있죠. 자, 외환죄, 국가의 대외적 안정을 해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 국가의 대외적 안정을 해치고 있고 외국이 자기 나라의 무력 행사나 적대적인 행위를 하게 하거나 우리나라의 무력 행사나 핵으로 위협을 하거나 적대적인 행위를 하게 하고 있어요. 적화를 하게 하려고 도와주고 있어요. 외환죄죠. 적국을 위해서 인적, 물적 이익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국가의 존립과 안전을 위태롭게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핵을, 북한 핵을 머리에 이고 있게 생겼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때문에. 외환죄의 요소 요소마다 다 해당되고 있어요. 지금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 정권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외환죄에 딱 맞는 행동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하는 이 행동이 외환, 외환죄가 아니면 그럼 어떤 게 외환죄예요? 이 정도면 외환죄 요건에 충분히 성립된다고 봅니다. 특히 북한의 핵을 인정받게 되면은 우리나라 국가의 존립과 안전이 굉장히 위태롭게 돼요. 지금 전 세계는, 전 세계의 스탠스는 우리나라를 뺀, 우리나라랑 중국이랑 북한 정도를 뺀 나라의 스탠스는 지금 북한을 최대한 압박을 해서 굶겨 죽일 지경까지, 아사 직전까지 가야지만 얘네가 핵을 포기하든지 말든지 할 거다 라고 보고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고, 여기에 미국이 가장 앞장서서 대북 제재를 하고 있는데 유엔 제재를 포함해서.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북한을 돕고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만약에 북한 핵이 보존된 상태로 되게 되면 우리나라는 정말 위험한 나라가 되는 겁니다. 위태로운 나라가 되는 겁니다. 전쟁 중인 나라가 적국이 아니면 어떤 나라가 적국일 것이며, 지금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정부가 외환죄가 아니면 대체 어떤 게 외환죄일까요? 저는 그래서 충분히 우리나라 법에 의해서도 충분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형사상의 소추를 받게 할 수 있다. 충분히 탄핵감이다. 탄핵 사유는 차고 넘친다 라고 봅니다.